전선주들이 많이 올라왔고, 이제 KBI 메탈 같은 경우도 전고점을 지금 노리는 이제 과정에서 올라갈 수 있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보통 나왔을 때 이제 거래를 할 때는 이제 일봉이 좋거나 뭐 기본적인 요건은 다 동일해요. 그게 스윙이든 뭐든 기본적인 종목 선택의 조건은 일봉 자리 위치나 이제 추세가 좋고 뭐 수급이 좋고, 수급이 좋다는 건 최근 기관 외인이 좋을 수도 있고요. 오늘 흐름이 좋을 수도 있죠. 뭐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대가 손익비가 따졌을 때 손익비가 좀 나오는 그런 자리. 손익비가 나온다라는 건 손실폭보다 수익폭이, 기대 수익폭이 좀 높아야 된다는 그런 기본적인 거는 다 똑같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호가를 보거나 탄력적으로 본다고 봤을 때 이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오늘 전선주가 올라가니까 이제 뭐 구리나 뭐 이런 비철금속 관련 종목 같은 경우도 좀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해가지고 호가를 딱 봤는데, 호가의 이제 기본적인 이제 대표적인 요건 이야기했잖아요. 좋은 호가. 첫 번째는 매도 물량이 한차까지 공부하는 건 아니고 매수 물량보다 많아야 되는 거. 이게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호가가 이제 매도 호가가 그렇다고 답답하지 말아야 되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좀 전에 설명을 했지만 기본적으로 매도 호가가 이제 많아졌어요. 좀 전에 설명했을 때는 아니었는데, 그 다음에 매수 호가의 합이 줄어들었죠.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폭이 뭐 1대2나 뭐 1대3이나 뭐 이렇게까지 나오는 경우는 아니다. 그리고 위에 물량이 빽빽해요. 되게 좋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아래쪽도 빽빽하고 적긴 하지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싸우고 있는 과정이고, 아까 봤듯이 이제 전형적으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들, LS 같은 종목 같은 경우를 보면은 LS는 계속적으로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이제 고가를 또 노리고 올라갈 것 같고, 또 지금 고가 갱신을 오늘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매수호가의 합이 2,000주인데 매도호가의 합이 2만 주예요. 1대 10이죠 거의. 굉장히 좋은 호가였고, 또 호가 자체가 지금 위에 이렇게 뜨문뜨문 물량이 박혀 있으니까 보통 이거 자리들이 되게 중요한 위치들이에요. 전고점이거나 뭐 전고점 전이거나 이평선이거나 이런 자리들이 이렇게 물량이 박혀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좋은 호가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좋은 호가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매수를 하는 건 아니죠. 이게 매매 타이밍에 따라 틀린데, 내가 단타를 친다면 호가가 이제 좋아지는 구간에서 사가지고 수급이라든지 슈팅이 나올 때 파는 게 이제 단타가 될 거고, 스윙이라든지 좀 내가 끌고 가겠다, 내가 보유를 하겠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좋은 호가에 사가지고 좋은 호가에 팔아야 되는 거잖아요. 좋은 호가가 됐을 때. 안 좋을 때가 가격대가 계속 빠지거나 눌림이 있을 때니까 그때 매수를 했다가 좋을 때 파는 게 어쨌든 기본적으로 주식으로 맞겠죠. 근데 이게 계속 좋은 호가인지 안 좋은 호가인지 우리가 알 수 없는 이제 상황에서 계속 유지가 되면서 이제 거래를 할 때 호가 판단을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첫 번째 이제 호가를 내가 잘 못 본다고 했을 때 지켜내야 되는 부분들을 몇 가지 생각하는 거죠. 호가를 몰라도 첫 번째로는 주가 유지라고 그랬어요. 기본적인 자리는 지켜내줘야 된다. 아무리 호가가 좋은 상황에 또 매수 물량과 매도 물량이, 여기가 매수 물량은 적고 매도 물량이 아무리 많은 상태라도 주가가 밀려 내려오게 되면은 그거는 좋다고 볼 수가 없는 상태고 또 페이크일 경우가 더 많죠. 두 번째로는 주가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거래가 유지가 돼야 돼요. 갑자기 아침에 수급이 확 들어 올라왔어요. 아침에 수급이 확 들어 올라와 가지고 그 다음에 대부분 좋은 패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빠졌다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 혹은 들어 올렸다가 계속 이제 저가 올리면서 옆으로 붙여 고가까지 붙여놓고 여기서 한번 흔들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형태가, 이게 가장 전형적으로 올라가는 패턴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옆으로 기는 과정에서 내가 진입을 하고 나서 이걸 계속 보유를 할 거냐 말 거냐 판단을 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이런 판단을 할 때 호가가 <clears throat> 주가가 이제 호가를 그때 모르더라도 이게 애매하다 싶으면 이 두 가지를 확인하라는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이고, 주가가 유지가 되는지, 주가 유지, KBI 메탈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적어도 오늘 2550원은 깨지면 안 되겠죠. 지금 2590인데 2550은 지켜내주는 게 오늘 일단 올라갈 자리가 될 거예요. 왜? 장중에 두 번이나 지지를 받았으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횡보할 때, 지금은 살살 좀 밀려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KB메탈이. 근데 이게 횡보하는 구간에 왔을 때 이거를 계속 볼 수 있겠느냐라고 판단한다면 거래가 유지가 돼야 된다. 거래가 계속적으로 치고받고 싸우는 상황에서 옆으로 기는 거랑 거래가 아예 없는 상황에서 그냥 밀리지만 않고 있는 거랑은 완전히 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호가가 좀 판단하기 좀 어려운데 이걸 내가 보유를 해야 될까 말까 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두 가지만 당중에 생각하면 돼요. 이 두 가지만 유지만 된다면 일단 호가를 모르더라도 좋다. 오늘 유진테크 같은 경우도 이제 보면은 아침에 유진테크 계속 봤잖아요. 옆으로 계속 기고 있잖아요. 맞죠? 아침에 수급이 많이 들어온 건 아니에요. 수급이 많이 들어온 건 아닌데 옆으로 계속 기고 있었죠. 기고 있었는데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유지했잖아요. 목말인지 아시죠? 목말인지 알죠? 아침에 제가 얘기했잖아요. 57,000원대 이 자리 한번 눌렸던 자리만 지켜내준다면 괜찮을 것 같고, 주가 위치 같은 경우 봤을 때 유진테크 <clears throat> 시가 갭 들고 갭을 깨지고 밑으로 내려오는 게 아닌 상황이라면 지금 이거는 주가 첫 번째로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보면은 <clears throat> 거래가 일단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횡보를 하는 상황인데 이제 지금은 거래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건 아니죠. 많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지금 거래가 또 잘 되고 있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 지금 이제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이제 거래가 계속 되는지를 판단을 해야겠죠. 주가는 오늘 만약 아침에 제가 드린 말씀을 가지고 이제 종목을 얘기했으니까 이제 매수를 하셨다면 <clears throat> 주가는 유지되고 있으니까 일단 오케이고, 이제 두 번째로는 얘가 괜찮아지려면 거래가 계속 되어야 된다. 지금 이제 전일 거래량으로 본다면 전일 거래량 58%에 15만 주, 거래가 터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봤을 때는 뭐가 있어? 주가 유지가 제일 중요한 거고, 주가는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나쁘지 않은 거다. 빠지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제 주가 유지가 안 된다면 일단은 어찌됐든 가격적으로 손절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필요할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횡보하는 상태에서 지금 거래가 많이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거래가 많이 나오지는 않고 있는데 주가가 유지되면 어쨌든 괜찮은 거고, 주가가 이 언저리까지 일단 내려오는 상황이 되는 과정에서라도 거래가 계속 되면서 매수하는 수량 부분들이 이런 게 계속 있는 상태라면 이거는 괜찮은 상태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가져갈 수 있는 거죠. 한글과 컴퓨터도 오늘 이야기를 계속 했던 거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한글과 컴퓨터도 오늘 계속적으로 이제 지난주에 제가 금요일날 우리가 같이 봤다가 오늘만 이렇게 오늘자만 보면 한글과 컴퓨터는 큰 상승을 좀 보여주는 모습은 아니고 돌파라고 보기에는 수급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약하죠. 지금 이거 호가로 봤을 때는 판단하기 좀 애매하잖아요. 애매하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본다면 얘는 지금 이 구간의 어떤 자리를 유지시켜주는 게 일단 중요하겠죠. 물론 이 자리도 중요하겠지만 이 자리까지 빠지는 건 이 아래까지 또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게 왜 그렇게 생각하냐. 뭐 일봉이 어찌됐든 오늘 위로 밀려가지고 사실 5일선만 안 깨지면 추세는 유지된다고 보는데 이 5일선까지 와도 기존에 나왔던 박스권 이런 뭐 자리나 위치나 이런 얘기는 뒤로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하는 부분에서는. 그래서 지금 호가는 매도호가 합과 매수호가 합의 1대2 정도, 이건 굉장히 좋은 상태의 호가가 유지가 되고 있는 거죠. 만약에 얘가 돌파를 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27,500원을 깨지 않고 옆으로 쭉 기는 상태다. 근데 여기서 첫 번째 뭐 주가가 유지돼야 되니까 여기는 안 깨지면은 괜찮은 거고, 그리고 또 거래가 지금 보시면 지금 이건 거래가 계속 되고 있죠. 치고받고 싸우고 있잖아요. 200조씩 계속 뭐 올라오고 또 파는 사람도 팔고 이렇게 거래가 계속 되고 있는 상황이면 좋다. 올라가지 않고 있는 상황이더라도 호가가 좋으면 그냥 파박하고 수급이 붙어가지고 바로 올라가겠지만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지금 이건 상태는 충분히 좋은 상황이다. 맞죠? 이해가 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호가를 보지 못해도 주가 판단이라든지 매수 부분들에 대한 보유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호가를 대신해서 대체해서 좀 볼 수 있는 부분들. 그렇지만 이 부분은 호가는 정확하게 알지 못, 그러니까 정확하게 알 수도 없고 또 그걸 확신할 수 있는 부분도 없지만 이 두 가지만 생각하신다면 호가를 모르더라도 충분히 단기 매매를 하는데 호가에 상응하는 대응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